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리학연구소 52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는 플라톤의 국가에 대해서 했는데 오늘부터는 정의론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전과 윤리 보면은 이제 페이지 136쪽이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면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정의의 원칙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정의론에 대한 단어는 정의란 무엇일까? 그리고 각각의 존엄한 개인을 공정하게 대우하는 방법은 무엇이고, 각자의 정당한 몫을 분배한 방법은 무엇일까 그랬어요. 얘 보면 정의란 무엇일까라고 하면서 여기에 인간은 존엄하죠. 그래서 이 존엄한 인간을 공정하게 대우하는 방법, 이거와 각자의 정당한 몫을 분배, 이익 분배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해서 이 두 가지의 형태에 있어 살펴보겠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정의에 대한 물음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고대부터 현대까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중요한 도덕적 주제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롤스는 공정으로서의 정의의 관점에서 정의의 원칙을 제안하며 현대 정의에 관한 논의를 이끌어왔다. 예. 자, 정의라는 거는 이것 자체가 공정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공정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어떤 부분으로 얘를 논의를 이끌어야 되느냐, 이 얘기겠죠. 그래서 이 단원에서는 롤스의 정의론을 통해 정의란 무엇이며 정의로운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공유해야 하는 정의의 원칙이 무엇인지 탐구해보고, 롤스가 제시한 정의의 원칙, 이 근거와 실현 가능성에 관해 평가해 본다라는 게 지금 이 단원에서의 내용이에요. 자, 단원 성취 기준은 결과적 정의와 절차적 정의가 있어요. 자, 결과적으로 정의되는 거와 절차적으로 정의가 되는 그 두 가지의 내용이 있는데, 이것을 비판적으로 탐구하고 롤스가 주장한 정의의 원칙에 대하여 논리적 근거와 함께 각자 견해를 제시할 수 있을 정도의 내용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생각 열기를 들어가 보면 정의란 무엇일까 그랬어요. 정의. 정의라는 거는 사실은 이게 바를 정자, 예. 정자하고 의자가 합쳐서 이게 정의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정의의 여신 디케 그랬어요. 지금 여기에서의 기준을 일단 살펴보고 내용을 봅시다. 디케를 형상화한 정의의 여신상은 정의의 여신상, 정의를 나타내는 그 신은 뭐예요? 여자예요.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있어요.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있고 이것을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안대로 가린 거는 사사로움에 눈을 감고 불편부당해야 함을 상징한다라고 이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이 내용을 적용하기 위해서 이러한 모습으로 지금 여신상이 있는 겁니다. 또한 정의의 여신상은 한 손에는 칼을, 다른 손에는 저울을 그랬어요. 그래서 칼과 저울을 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저울이고 이게 칼이죠. 그래서 저울은 각자의 정당한 몫 그랬습니다. 각자의 정당한 몫을 각자에게 정확하게 분배하는 엄정함과 형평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저울은 각자의 정당한 몫을 각자에게 정확하게 분배하는 엄정함과 형평성. 그리고 칼은 남의 것을 침범하는 행위를 단호하게 응징하는 힘과 엄격함 그랬어요. 이거는 이제 응징의 의미고 이거는 이제 엄정함과 형평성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요컨대 정의의 여신상은 각자의 공적과 과오를 불편부당하게 저울에 달아서 각자에게 자기 몫을 돌려주는 것. 각자에게 자기 몫을 돌려주는 것을 우리는 정의라고 한다. 각자에게 자기 몫을 돌려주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청렴, 정약용의 목민심서에서 이 청렴을 얘기했을 때 청렴한 자를 우리는 <clears throat> 청백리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청백리. 이 청백리는 최고의 청백리가 뭐였어요? 순수하게 주어진 봉급만 내가 취하는 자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각자에게 자기 몫을 주어진 것 이외에는 건들지 않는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랬을 때 우리는 정의임을 상징한다라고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각자의 자기 몫을 정하는 정의로운 기준이나 정의의 원칙은 무엇일까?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떤 것을 결정을 할 때는 결정이나 아니면 뭐 결정이나 분리를 할 때는, 분리 분배를 할 때는 항상 뭔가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 기준이라는 것은 다른 얘기로 하면 원칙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에 대한 원칙이에요? 뭐에 대한 기준이에요? 정의에 대한 원칙, 정의에 대한 기준이니까 정의에 대한 원칙, 정의에 대한 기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이 기준은, 정의에 대한 기준은 피부색이나 용모와 같은 자연적 특징일까? 아니면 개인의 성과일까? 노력일까? 필요일까? 아니면 각자의 균등한 몫일까? 아니면 사회 전체의 행복일까? 이런 식으로 이게 항목에 따라서 이게 적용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어떤 기준이나 원칙에 따라 각자의 몫을 주는 것이 정의로운가? 그러니까 이 도대체 그랬으니까 얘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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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본다는 얘기죠. 이게. 그래서 이 밑에 보면 정의란 무엇인가요? 여학생이 하니까 각자에게 정당한 자기 몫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정의란 각자에게 정당한 자기 몫을 주는 것. 그렇다면 정당한 자기 몫을 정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하니까 글쎄 필요, 성과, 노력 등 여러 가지 기준들이 제시되고 있긴 한데 어느 하나도 충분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충분하지가 않다는 얘기는 이견이 있다 이 얘기예요. 이견이, 다른 의견이, 불만, 다시 얘기하면 의견, 불만, 아니면 갈등, 이러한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본다는 거죠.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은 정의로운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자유소득, 기회, 지위 등과 같은 유한한 사회적 자원을 공정하게 분배를 하는데, 공정한 분배를 하기 위해서는 그랬어요. 여기 보면 공정한 분배, 근데 공동체는 공정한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는 기준을 마련을 해야 되고, 이 기준이 공정하게 적용하면, 그러니까 기준을 마련했어도 공정하게 작용하면 이 구성원들은 사회를 신뢰하고 결국에 승복하지만, 근데 기준부터 이상해요. 그러면은 이게 먹혀 들어가지 않죠. 근데 기준은 아, 동의해 그러는데 적용하는 자가 편파적으로 적용을 해요. 그러면 이거 문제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우리가 공정하게 분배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는 기준 마련, 기준에 동의하고 적용하는 것도 방식에도 동의를 했을 때 우리는 갈등과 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배 정의의 기준이나 원칙으로 삼고 있는 것은 업적 필요, 노력, 절대적 평등 등을 들 수 있다 하면서 이러한 것으로 이제 따라서 동의가 되면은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분배 기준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 그래서 분배 기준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 회사에서는 능력과 업적에 따라 돈과 기회를 분배할 수 있고 당장 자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는 약의 필요에 따라 분배될 수 있다. 그러니까 분배 기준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 자, 정의에 대한 견해, 롤스의 정의론을 한번 봅시다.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은 고대부터 중요한 윤리적 관심사 그랬어요. 이에 대해 이 물음에 대해 플라톤은 정의는 각자의 타고난 자질에 따라 자기 일에 전념하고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는 것, 각자의 타고난 자질에 따라, 그러니까 적합한 역할의 결과물, 이렇게 보면 되겠죠. 결과물. 그래서 통치자에게는 권력을, 수호자에게는 명예를, 생존자에게는 부를 주는 것. <clears throat> 이것이 각자의 정당한 몫이라고 하였다. 플라톤에 의하면 이렇다는 얘기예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관계에서의 근원적인 공정함이 정의이다. 또는 평등함을 추구하는 것이다. 동등함을 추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각자의 가치에 비례하여 같은 경우는 같게, 다른 경우는 다르게 대하는 것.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에 대한 정의는 이후 정의는 각자에게 합당한 자기 몫을 주는 것이라는 표현으로 요게 대신하죠. 그래서 각자에게 합당한 자기 몫을 주는 것이라는 전통적 견해와 더불어 정의에 대한 형식적 정의로 널리 받아들여진다. 그래서 각자의 합당한 자기 몫을 주는 것, 그리고 이게 각자의 가치에 비례하여 같은 경우는 같게, 다른 경우는 다르게 대하는 것, 이 두 개를 우리는 정의, 그 형식적 정의에 대한 형식적 정의로 쓰이고 있다. 그러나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와 관련되는 가치의 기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분명한 견해를 밝히지 않았다.
정의와 관련되는 가치의 기준은 시대와 장소에 따라 매우 다양하다는 것이다. 지금 이게 보세요. 이게 정의와 관련된 가치의 기준이 시대와 장소에 따라 매우 다양하다라는 거는 정의의 개념이 변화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는 그 지역이나 문화와 관습에 따라서 옳고 그름의 그 기준이 틀려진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얘기를 했을 때 이 정의와 정의에 대한 개념이 불변의 형태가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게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 이 얘기가 되죠. 이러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리스토텔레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후에 정의에 대한 논쟁은 주로 이 문제, 즉 정의와 관련되는 가치 또는 차이의 기준은 무엇인가 하니까 지금 여기에서 보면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이게 가치 또는 차이의 기준은 무엇인가 하니까 적용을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각자에게 합당한 자기 몫을 정하는 기준이나 방식은 무엇인가. 결국은 여기에서는 이제 how의 문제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밝혀진다면 그 기준에 의해 각자를 동등하게 대우하고 각자의 몫을 할당함으로써 정의로운 결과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보통 정의와 관련되는 가치 또는 차이의 기준으로 많이 언급되는 거 평등, 필요, 성과, 기여, 노력 등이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했을 때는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상황에 따라 적용이 된다라고 했죠. 상황에 따라. 따라서 정의의 기준은 상황에 따라서 내용은 틀려질 수 있다. 이렇게 본다고 우리 앞서 봤어요. 그래서 이 기준들은 각각 정의와 관련된 가치의 기준이 되기에는 결함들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평등 기준은 우리가 모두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사회적 경제적 가치에 대한 평등한 분배를 요구하지만 이런 요구는 같은 경우와 다른 경우 모두 똑같이 대하는 부정의를 초래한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같은 경우는 같게, 다른 경우는 다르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같은 경우 다른 경우도 모두 똑같이 하는 부정의를 초래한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필요에 따라 분배하는 기준은 매우 인도주의적인 기준 그랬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은 많이 주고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좀 덜 주고 이러겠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의 필요 충족을 위해서는 엄청난 생산력의 발전이 뒷받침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기준은 실현 불가능한 유토피아 기준이다.
그래서 해당 안 됩니다. 성과 기준 역시 공부했지만 좋은 성적을 얻지 못한 학생의 경우처럼 성과를 내지 못한 성실한 사람들의 노력의 대가를 공정하게 대우지 못한다는 한계가 있다. 모두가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럼 모두가 열심히 공부를 한 그 결과 성적이 모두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게. 그 다음 노력의 기준은 다른 기준에 비해 정의와 관련성이 큰 기준으로 보이지만 다양한 질과 양의 노력들을 공통으로 평가할 수 있는 척도를 마련하기 어려운 한계. 그러니까 이게 평가 척도를 할 수 있는 게 애매하다 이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계가 있다. 그래서 지금 평등, 가치, 이 평등, 필요, 그 다음에 성과, 그리고 노력, 이러한 부분 역시 모두 한계가 있다라고 지금 보는 거죠. 그래서 정의와 관련되는 가치의 기준들이 모두 나름의 한계를 드러냄에 따라 정의에 대한 논의는 정의로운 결과의 기준을 확인하는데 실패함으로써 한계에 봉착. 정의로운 결과의 기준을 확인하는 거, 기준을 잡기가 지금 애매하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한계 상황에서 정의에 대한 논의에 대한 새로운 돌파구를 제시한 것이 롤스이다라고요. 롤스가 이러한 한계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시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정의론인데 이 정의론이라는 책에서 정의로운 결과의 기준을 찾으려는 결과적 정의론. 지금 우리는 위에서 얘기한 거는 뭐죠? 결과적 정의, 그러니까 과정은 무시하고 결과에 따른 이게 결과에 따른 분배만 지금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결과에 따른 과정, 정의론을 포기하고 공정한 절차에 의한 정의론. 그러니까 절차가 공정하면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절차적 정의론을 전개를 합니다. 그래서 절차적 정의론이란 공정한 절차의 기준을 마련하고 그 공정한 절차를 준수하여 나타난 결과는 모두 정의로운 것, 나타난 결과는 모두 정의로운 것으로 간주하는 정의론이다. 자, 절차적 정의론이라는 거는 공정한 절차의 기준이 마련이 됐다라고, 이건 뭐예요? 합의가 됐어요. 합의가 됐으면 합의의 결과대로 이행을 하고 그 나타난 이행한 결과가 모두 정의로운 것으로 간주하자라고 하는 게 이게 절차적 정의론이에요.
그래서 정의로운 결과의 기준을 확정하기 어렵다면 결과의 기준을 공정하게 나누기가 힘들다면 절차적 정의, 즉 공정한 절차의 기준을 정하고 절차를 따른 모든 결과를 정의로운 것으로 간주하자라는 그러한 제안이 롤스의 절차적 정의론 이렇게 됩니다. 롤스는 정의론에서 절차적 정의를 완전한 절차적 정의, 불완전한 절차적 정의, 순수 절차적 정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완전한, 불완전한, 순수 절차적 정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에서 자신이 구상한 정의론의 순수 절차적 정의임을 밝히고 있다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이 내용은 정약용의 청백리를 세 가지 유형이 있었죠. 세 가지 유형. 세 가지 유형. 그 세 가지 유형이나 얘나 지금 비슷하게 정의된 내용이 갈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완전한 절차적 정의란 정의로운 결과의 독립적 기준도 있고, 완전한 절차적 정의란 그 결과에 도달하기 위한 절차도 있는 경우이다. 그러니까 완전한 절차는 정의로운 결과의 독립적 기준도 있고 이 결과에 도달하기 위한 절차도 있는 경우이다 하니까 결과의 독립적 기준과 결과의 절차도 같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케이크 나누기 같은 경우가 여기에 속한다. 케이크를 동등하게 나누는 것은 정의로운 결과라고 할 때 결과적 정의론이죠. 지금 한 사람에게 케이크를 나누게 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을 먼저 케이크를 집어가게 하고 자신은 가장 나중에 가져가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나중에 가져가는 사람을 자르게 하면 가장 공정하게끔 자르려고 노력하겠죠. 그래서 이 경우 자신의 몫을 최대로 하는 방법은 케이크를 똑같이 자르는 거기 때문에 정의로운 결과에 도달하게 된다 해서 완전한 절차적 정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걸. 그 다음 불완전한 절차적 정의는 형사재판처럼 죄 있는 사람만이 처벌받아야 한다는 정의로운 결과 기준은 있지만 그 결과에 도달하는 공정한 절차가 없는 경우이다. 그러니까 여기에 과정에 공정한 절차가 없고 죄 있는 사람만이 처벌받아야 한다라는 이 정의로운 결과 기준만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정에 있어서 이 공정한지 아닌지 그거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형사재판의 경우에는 법에 따라 절차를 제대로 밟는다 해도 죄 없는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고 범인이 풀려나는 그릇된 결과에 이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불완전한 절차적 정의, 이러한 것들을 불완전한 절차적 정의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다음에 순수 절차적 정의, 정의로운 결과의 독립적 기준은 없어요. 그래서 그 결과에 도달하기 위한 공정한 절차가 있어서 그 절차만 제대로 따르면 어떤 결과라도 공정하게 된 경우이다. 그러니까 이 순수 절차적 정의라는 거는 결과를 따지지 않고 절차가 공정하다면 그 절차의 공정한 절차를 제대로 이행을 해서 나온 그 결과는 언제라도 공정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본다는 거죠. 따라서 순수 절차적 정의의 사례로 우리는 운동 경기를 들 수가 있다. 경기 규칙을 지킨다면 점수차가 어떻게 벌어지더라도 공정한 것이다. 그래서 운동 경기에 가담한 사람이 공정한 절차에 따라 운동 경기를 진행했다면 경기고 승패는 그 내용에 상관없이 공정하거나 적어도 불공정하지는 않은 것으로 간주할 수 있다. 이렇게 본. 이걸 이제 순수 절차적 정의인데, 롤스는 분배 정의에도 운동 경기와 같은 순수 절차적 정의를 여기에 속한다 이렇게 봤다는 거죠. 그래서 앞서 살펴본 것처럼 정의로운 분배의 몫을 정하는 독립적인 결과의 기준을 확정하기는 <clears throat> 어려워요. 그러니까 결과적 <clears throat> 절차적 정의, 결과적 정의를 얻기에는 어렵지만 절차적 정의 이것보다는 그래도 좀 더 우리가 모두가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절차적 정의 아니냐 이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분배에서도 내기처럼 정의로운 결과를 결정하는 공정한 절차를 정할 수 있다는 것이 롤스의 주장이다. 만약 각자의 몫을 분배하는 공정한 절차를 확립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 모두가 합의가 된다면 이 얘기예요. 이게 합의가 된다면 분배에서도 공정한 절차가 결과의 공정성을 부여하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롤스는 절차의 공정성을 부여하게 된다는 그러한 것을 여기서 말해주는 거고, 롤스는 절차의 공정성이 결과의 공정성을 보장한다는 의미에서 자신이 구상하는 순수 절차적 정의, 순수 절차적 정의를 우리는 공정으로서의 정의라고 부른다.
순수 절차적 정의를 공정으로서의 정의 이렇게 바라본다는 거죠. 그러면 순수 절차적 정의는 뭐예요? 과정이 정당해야 합니다. 과정이 정당해야 이러한 내용을 이렇게 부를 수 있다. 자, 정의론의 1차 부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